아이온 길드 접속하고 인사하고 나이 적는 거 이거 진짠가요? 어느 정도 연령대가 있는 길드에서는 그러던 것 같던데, 안녕하세요 뭐
15남 아니면 뭐 23여 막
이런 거 이제 적더라고요 항상. 챗GPT한테 물어볼까? 게임 내 길드에서
22여 이런 거 적는데.
왜 그러는 거야? 옛날 MMORPG 시절에는 나이 성별 소개가 거의 기본 에티켓처럼 굳어졌었대요. 관계 맺기 기준 나이 비슷한 편하게 지내거나 말투 맞추기도 쉽고, 여성 유저가 적었던 시절에 여자입니다 표기가 일종의 신분 물음표 확인이었음. 지금 생각하면 좀 시대착오적이긴 한데 그때는 자연스러웠던 흐름. 일부는 나이 많은데 막 애 취급할까봐, 반대로 너무 어린데 어른처럼 대해줄까봐 이런 오해를 줄이려고 미리 밝히는 것도 있어 라고 합니다. 잠깐만요. 남성 자리는 죄송한데 다 차가지고요. 여성 유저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친목 길드에서 성비 맞게 받는 거? 친목 길드들에서 남녀 성비를 맞춰서 길드원을 받는 이유는 뭐야? 그거 들으면 진짜 여기가 연애 카페냐 게임 길드냐 싶은 순간들이 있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좋은 쪽 안 좋은 쪽 다 있어. 일단 왜 그런지 솔직 버전으로 말해보면은 길드 분위기, 밸런스 잡기 핑계. 겉으로는 여성 유저가 너무 적어서 분위기 다양화하려고요 라고 하지만 실제로 남초되면 군대 분위기 나고 여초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균형을 맞추려는 의도도 있음. 그리고 진짜로 연애 목적이 있는 사람들도 꽤 있고. 더 결론만 말하면 그런 길드는 게임보다 친목, 커뮤니티 운영 자체에 관심이 있는 거고 성비 관리 culture가 남겨져 있는 거. 남자밖에 없으면 형 3버블이요. 그래 아도 먹을게 하면서 걔 상막 사하라 상막보다 메마르다고? 조금은 있는 게 좋다고? 그거 어때? 형아 공설이 딜하고 싶어요. 아 못 참겠다라니. 오 밥 사주고 싶네. 으흐라니. 특히 이제 아이온 갤러리도 좀 보면서 느낀 건데 4050에 대한 혐오라고 해야 하나? 요게 되게 심한 것 같더라고요. 요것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첫 번째로는 예전에 게임하던 기성세대 이미지가 남아있어서 목소리 크고 고집 세고 그런 약간 꼰대식 커뮤니케이션 하는 사람이 눈에 띄었단 말이야. 약간 그거네. 아 땡땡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야 그거는 검을 들 게 아니라 돌을 들어야 된다니까? 어? 그래서 남이 이제 뭔가 다양하게 하려는 거를 자기만의 기준이라는 게 있어서 그 기준 틀 안에 사람을 맞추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이미지가 일부 과장되어서 지금도 대화 갑분싸 시키는 아저씨 느낌 같은 밈으로 이어진. 사실 4050 게이머 중에서 찰떡같이 소통하고 센스 있는 사람도 엄청 많아. 근데 불친절한 말투, 팀플 게임에서 명령조, 게임 이해도 부족한 걸 나이나 권위로 덮으려는 태도, 이런 것 때문에 혐오가 생긴다고 합니다. 내가 아이온 1 해봤는데 내가 했을 때는 말이야, 나도 로아할 때 영포티들이 접근 많이 했음. 닉네임은 그냥 의미 없는 두 글자 닉인데 역해에 커마 좀 예쁘게 꾸몄더니 자꾸 말검, 여자냐 남자냐 자꾸 물어보고 디코하자고 지은 니은 쪼름. 그 새끼 나이 46 CX 도저히 안 되겠어서 남자라고 밝히니까 그 뒤로 한 번도 말 안 검. 아! 근데 이게 특히나 아이온이라는 게임 자체가 2008년도에 나왔다가 지금 2025년이니까 17년 만에 다시 나오는 게임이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때 안 해봐서 몰라. 아무튼 그래서 약 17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거다 보니까 아이온이 원래 성인 게임 아니었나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 20대 초반이었다고 하더라도 지금 다시 아이온2를 하려면 사실상 40대니까, 물론 지금 이제 RPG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유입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만약 기존에 그때 접했던 사람이 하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나이대가 좀 있는 게임인 것 같아. 근데 또 이 상황 속에서 이게 한 2010 몇 년도 젠더 갈등 이런 것도 심해지고 세대 갈등 요런 것도 심해지다 보니까 딱 일로 딱 같이 이식이 된 것 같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지금 게임이 출시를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좀 세대 갈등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다들 막 갈라치기가 좀 일어나고 막 그러는데 저는 솔직히 어르신들이 게임하는 거 보면 귀여워. 나이대가 어느 정도이신지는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하고 스페이스를 써야 되는데 스페이스 안 쓰고 탭 눌러가지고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러는 거 보면은 겁나 귀여워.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요런 건전한 취미는 저는 있는 거 좋다라고 생각해. 예를 들면 여러분 당장 회사에 출근해서 게임 생각 나잖아요. 그래서 아, 집에 가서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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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해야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인해가지고 또 회사에 또 계속 이제 버티고 열심히 하고 그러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뭐 갤러리를 좀 보고 그랬을 때는 영포티니 뭐 피프티니 뭐 이런 사람들은 뭐 아예 게임도 하지 말라 막 이러는데 저는 요런 뭐 취미생활 정도 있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해. 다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laughs> 주지 않는 선에서 예를 들면 나이 한 30살 어린 그 여자애한테 찝쩍거린다든지 나 나이 많으니까 존중해줘 하면서 해조충 된다든지 40대 50대면은 살아온 세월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분들이 더 잘하시겠지. 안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일부 몰상식한 <laughs> 사람들이 전체를 대표하는 이미지가 돼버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설양 나 어때? <laughs> 공설양 나와 진지하게 만나주지 않을래? 그거는 제가 좀 생각을 해볼게요. 하고 이제 공대 나간다고. 공대 나간다고 그거.